반갑습니다. 그린월드 에이비오 서현숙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데모를 시리즈로, 저번에 이어서 시리즈로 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일단 비타민C에 대해서 먼저 제가 아는 것 중에 그냥 먼저 그냥 보이는 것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더블, 이 우리 지금 아세로라 C 데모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비타민C 휴지까지 같이 이제 보여드리려고요.
음.
휴지까지 같이 해서 보여드릴 건데, 어, 휴지가 종류가 굉장히 많죠. 막 진짜 무슨 화학, 화학 실험실 온 것 같아요. <laughs> 휴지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여기가 삼정, 삼정 펄프래요. 삼정 펄프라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깨끗한 물에다가 포비돈 요오드를 넣습니다. 포비돈 요오드를 넣는 이유는 대표적인 산화물질이에요. 우리가 물이 약간, 물 하면은 약간 알칼리 나오죠. 약, 그죠?
중성에서 조금. 음, 음.
중성에서 약간 알칼리로 나오죠. 근데 이제 지금 산화시킨 거예요. 포비돈 요오드를 넣어가지고. 그래 놓고 휴지를 넣으면 휴지에서 반응을 하잖아요. 얘가 천연 펄프는 이, 이 색이 그대로 나와요. 근데 이게 재생 펄프라든가 그런 것들은 여기에 재생하면서 여러 가지 표백제라, 표백제라든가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까맣게. 이, 이 우리 지금 여러 가지 뭐 박스, 막 신문지, 우유가 이런 거 가지고 재활용하잖아요. 그래서 이 휴지를 만들잖아요. 재활용. 근데 그때 막 파쇄를 해가지고 걔가 이제 밀가루 같이 반죽을 하잖아요. 그때 반죽할 때 들어가는 접착 성분, 그리고 이게 휴지가 새카마면 또 이렇게 새카마면 사람들이 좀 안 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깨끗하게 눈으로 봤을 땐 잘 비교가 안 되게 깨끗하게 만들려고 여기다가 표백제를 또 성-, 표백 성분을 섞잖아요. 그래서 그게 요 안에 들어가서 그 녹말 성분이 반응해서 이렇게 색깔을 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삼정 거, 그리고 우리 이제 화장실, 보통 제가 요거는 천안에 놀러 갔다가 새 건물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화장실 간 김에 휴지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이게 보통 우리 화장실에 가가지고 제일 큰 화장지 있잖아요.
네.
화장실에서는 큰 화장지 그런 거 많이 쓰잖아요. 거의 그 같은 성분이죠. 제일 무난하게 화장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거.
음.
어, 뒤로.
어, 색깔이 완전 이렇게 됐죠.
그리고 또 요런 거는 요것도 뭐 요거 보기에는 조금 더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점보 물, 점보 티슈.
점보롤 티슈 제일 흔한 거 화장실.
음, 제일 많아요? 점보 롤 티슈라고 돼 있는데, 어? 요거는 깨끗한데?
어, 이거는 좋은 건가 보다.
오, 어, 이거 어디서 갖고 왔는지 내가 다른 거는 써놨는데, 아, 저번에 내가 어디 가가지고 휴지 요만큼 남겨왔는데 어디서나 가져왔는지 기억이 안 나네.
어, 이거 좋은 거다.
어, 이거는 진짜 휴지 되게 좋은 거네.
고급집에서 가져왔나 본데요.
그쵸? 그리고 요것도
보통 보면 다 안 좋아요. 이게 탁 뜯으면 먼지가 팍.
맞아요. 요거는 내가 분당 암웨이에서 들고 왔어요. <laughs> 분당 암웨이 센터에서 들고 왔어요.
암에.
역시 암웨이 센터지만 암웨이 휴지를 갖다 놓지 않는 이상은 똑같죠.
암웨이 센터지만 건물 관리는 암웨이 가는 게 아닌 거죠.
그쵸? 그리고 요거는 진짜 어디에서 갖고 왔는지 적어놨어야 되는데 내가 그 사이 잊어버렸네.
음. 알고 싶, 알고 싶다. 근데 진짜 고급 음식점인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디서 내가 들고 와, 조금 남았길래 아싸 이러고 들고 왔는데 어디서 갖고 왔는지 기억이 안 나네.
공개수배.
그러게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네.
화장지, <laughs> 화장지도도.
그리고 요거는 두바이에서 갖고 온 거예요. 제가 <coughs> 두바이.
음,
음.
두바이에 휴지가 우리 호텔에서 나왔던 휴지가 데모하려고 제가 들고 왔는데 확실히 두바이가 잘 사는 나라예요.
그러네.
휴지들이 이렇게 좋아요. 근데 오히려 일본에서 갖고 온 거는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일본에서 갖고 온 거는 좀 그랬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여줄 거는 헬로키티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데모한다 그러니까 누가 휴지를 줬어요. 이쁜 동생이. 근데 키티가 좋은 휴지잖아요. 비싼 거잖아요. 키티가. 이렇게 보면 좋은 거예요.
음,
근데 이 키티가 핑크핑크 보이죠? 핑크핑크.
음,
이게 물이 닿으니까
물에 들어가면 번져요. 음. 진짜 안 좋아.
어 이게 번지더라고. 이게 핑크가 물에 들어가니까 이 핑크색이 번지더라고요. 물이 이렇게 닦았을 때 이 핑크 자체가 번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콧물을 닦고 거시기 닦고 할 때 어? 어, 거기 물기 있는데? 그럼 이거 핑크가 어디 묻는 거야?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핑크가. 그러면 내가 암웨이 휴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암웨이 휴지를. 암웨이 휴지는 역시나 이렇게 좋아요. 우리 휴지가 천연 펄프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주목하고 넘어가야, 넘어가야 될 게 저희 암웨이 쓰던 거, 키티 쓰던 거. 근데 새 제품이에요. 암웨이와 키티 새 제품. 크기부터 보이세요?
네.
보통 사람들이 몇 미터 몇 롤 이렇게 몇 개 얼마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크기가 벌써 이렇게 달라요. 그리고 높이도 보면은 얘는 그래도 좀 크죠? 달라요. 이거 헬로키티는 더 작아요. 크기가. 이게 거의 새 제품이에요.
음.
근데 크기가 이렇게 작아요. 크기가 작고 롤도 이렇게 작아요. 얘는 더 싸 그런가 봐. 얘는 감긴 게 내가 풀렀다 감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풀렀다 감은 게 아닌데 정말 이렇게 누가 풀렀다가 감은 것 마냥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근데 얘는 그나마 조금 더 비싼 건가 봐요. 얘는 그나마 조금 탄탄하죠?
저거 바꿔야 되는데.
우리 건 완전 탄탄하죠?
네.
그러니까 같은 롤이라 그래도 크기가 이렇게 또 차이가 많이 나요. 휴지가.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안 좋았던 거, 아, 좋은 거는 그냥 일단 뺄게요. 너무 많으니까. 요 안 좋았던 산화된 거잖아요. 지금 이게 밀가루에 반응해서. 여기에 우리가 좋아하는 과자, 과자 한번 넣어볼게요. 과자, 집게. 집게가 거기 있나요? 감사합니다. 어머, 얘는 과자 좋은 건가 봐. 파스타라고. <laughs> 내가 이거, 내가 이거 하려고 해놨는데 그래도 과자가 시커멓게 안 변하죠.
아, 그래도 색깔이
음,
원래 과자까지 넣으면 이게 완전히 시커멓게 변하거든요. 녹말에 반응해서.
음.
근데 그래도 과자가 좀 좋은 건가 봐. <laughs> 이렇게 해서 넣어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까맣게 변하잖아요. 여기다가 우리 비타민C, 아세로라C, 아세로라씨를 하나를 섞어서 넣어줄 거예요. 우리 감기 걸렸을 때 어떻게 하세요?
어찌로 먹게.
아세로라씨 먹죠. 우리들은 다 아세로라씨 먹죠. 요번에 많이 드셨죠?
반통 넘어 먹었어요. 이틀 동안.
<laughs> 남들은 가, 감기 걸렸다 그러면 벌써 병원 갈 생각하잖아요.
네,
병원 가서 약 주세요.
네,
내가, 내가 느끼기에 좀 심하다 그러면 주사 주세요. 아니면 기운 없으면 링겔 맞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근데 비싼 링겔 요즘 기본이 뭐 사오만 원 가잖아요. 그런 거 하나 맞아도 그때 잠깐만 기운 나는 것 같지 솔직히 감기에는 별다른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감기는 약을 먹어도 일주일, 안 먹어도 칠 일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런 얘기했어.
그것처럼 감기는 따로 약이 없어요. 그냥 내 몸 건강하게 면역을 지켜주는 게 최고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감기 걸렸을 때 아세로라씨를 먹어주잖아요. 그럼 내 몸이 이렇게 산화된 거를 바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오.
응.
이게 이렇게 지금 아직 까맣게 <clears throat> 보이는 게 제가 이렇게 해서 잠깐 놔두잖아요. 그러면 얘가 다시 완전히 하얗게 바뀌어요. 이게 지금 완전히 하얗게 바뀔 거니까 이렇게 잠깐 밀어두고, 그러면 우리 것만 되느냐? 우리 것만, 너네 것만 그래? 아니죠. 비타민C의 효능이 산화된 거를 돌려주는 거예요. 비, 우리 거 아세로라 C라서 그런 게 아니라 비타민C의 효능 자체가 이렇게 산화된 물질을 환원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아이고 거기 빠졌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비타민C가. 우리 것만 그런 거 아니라는 거죠. 그럼 내가 이렇게 있을 때 하다못해 요즘 이마트, 이 편의점, 이십사 시간 편의점 거기 가서 비타민C 이렇게 오렌지 주스가 있어요. 이런 거를 먹어도 내가 이렇게 먹어주죠. 어때요? 돌아오죠? 왜? 왜 돌아와요?
비타민 C가 들었어요.
비타민C가 들었으니까. 그럼 비타 오백 많이 먹고 있죠, 우리. 비타 오백. 요것도 어때요? 돌아오죠? 돌아오죠?
네.
여기도 비타민C가 들었으니까. 비타민C가 들었어요. 그리고 다른 것도, 요것도 비타민C예요. 비타그린. 여기도 지금 잘라서 이것도 부셔가지고 넣어주면 좋은데 지금 기계가 여기 저희께 들어가지고 안, 그냥 요것만 넣고, 얘가 녹는, 녹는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이렇게 놔두면 얘도 비타민C이기 때문에 돌아와요. 색이 지금 돌아오고 있죠.
음.
비타민C가 들어있기 때문에 색이 이렇게 돌아와요. 녹는 동안. 저희 것도 저희가 지금 그냥 갈았기 때문에 더 빨리 일어난 거지, 저희가 그냥 삼키거나 씹어 먹거나 빨아 먹었을 때 이것처럼 이렇게 천천히 돌아와요. 감기 걸렸을 때, 목 아플 때 이거를 빨아 먹으면 훨씬 빨리 편해지는 거 아시죠? 역류성 식도염 심할 때 빨아 드시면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그 염증에 작용을 하는지 이게 그냥 삼켰을 때는 위로 가서 통과해가지고 다 쓰고 올라니까 굉장히 많이 들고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제가 직접 빨아먹거나 씹어먹으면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서 정말 삼십 분 이내에 목도 편해지고 위도 편해지고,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에 이게 참 좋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돌아오죠. 그러면 이렇게 다들 돌아와요. 돌아오면 왜 근데 우리 걸 먹어야 돼? 그랬을 때 우리 거는 여기 이렇게 색깔이 노랗게 보이죠? 저희 거는 하얗죠? 색깔이.
여기에는 비타민 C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지금 비타민 C도 들어있지만 여러 가지 약품들도 다 들어있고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당류가 십칠 퍼센트. 이게 지금 하나에 오 그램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이게 세 개하고 조금 더 삼분의 이 정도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설탕이. 그리고 여기에는 비타민에는 당류가 십일 그램, 두 개하고 조금 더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그 한 병에.
어, 요 작은 거에.
아유,
그러면은 내가 몸이 좋아지겠다고 비타민C를 먹는데 매일 이거 하나씩 먹잖아요. 근데 맛있어서 하나만 먹나요? 아, 피곤한 것 같아 이러면 두 개, 세 개 중독이 돼요. 근데 그게 왜 중독이 될까 생각해 보셨어요?
설탕 중독.
그쵸? 당 중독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거 안 먹으면 피곤한 것 같고 괜히 기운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자꾸 더 먹게 된단 말이죠. 이거 하나 먹자고 비타민 요 안에 들어있는 조금 먹자고 당분을 저희는 맨날 이거 두 개, 세 개씩 먹는 거예요. 이거 한 병에.
네.
그러면서 색조가 또 많이 들어있잖아요. 색소, 인공 감미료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 조금 먹자고 나쁜 것들이 더 많이 따라 들어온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몸에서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축적돼서 쌓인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다른 거 요즘 열심히 광고하고 있는 회사 겁니다. 거기 거 이렇게 알약으로 돼 있는 거 먹으면 되지 않아? 이거 천이나 들었대, 비타민이. 되게 좋죠. 천이나 들었대. 일단은 원래 태우면 안 되는데 이거 언니 한번 눌러주세요. 옆에 거 운전, 운전.
이거?
응, 삼 단 위로 up, up, up. 음, 됐습니다. 이게 저희 거예요. 아깝지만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향들도 한번 맡아보시고,
스멜.
음,
각설탕이 몇 그램이죠?
음.
언니 한번 맡아보시고 어때요?
벌써 와슈. 아,
냄새가?
나무처럼.
사 그램?
나무 타는 냄새 나죠?
네.
음. 음, 나무 타는 냄새 약간 달달한 냄새가 나.
쑥 풀 타는 냄새.
그리고 모양도 그대로 있죠. 저희 거는 모양을 잘 기대해주세요. 기억해주세요. 근데 요거, 음, 아주 착한 엠씨가 광고하는 아주 천이나 되는, 일단 타는 걸 한번 봐주세요. 타는 게 어떻게 타고 있어요?
어, 어.
아우, 어우,
와, 와, 신기 신기. 우리 거는 그대로 있었잖아요, 모양이.
대박이다 저거.
우와, 대박.
난 안 맡을래.
음, 네,
맡으셨어요?
아, 여기까지 나.
아, <laughs> 냄새가 다르죠?
синтетик, пластик.
타는 게 플라스틱 타는 것 같은, 뭔가 합성 화합물 타는 것 같은 냄새가 나죠?
No.
고무 타는 냄새 같아.
어, 야, 이거 진짜 대박 아니에요, 이거? 야, 나 이렇게 오래 길게 이렇게 태워놓은 거 처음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떨어진 거. 이러니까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야, 비타민C 많이 먹으면 돼. 그래가지고 하루에 열 개씩 너 두 시간마다 먹어봐. 이랬어요. 근데 그거를 전달했는데 잘못 전달을 돼서 우리 비타민C 이거를 먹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비타민C 갖고 있던 걸 먹은 거예요. 빈속에.
오, 아프지.
어떻겠어요? 속 쓰려 죽죠. 야, 네 말대로 했다가 속 쓰려 죽는 줄 알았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왜 이런 거는 빈속에 먹으면 안 될까요? 이건 왜 밥 먹고 먹으라 그럴까요? 빈속에 먹으면 이런 걸로 들어가니까 속이 긁는 거죠. 그리고 감기 걸렸을 때 여러 개 먹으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밥 먹고 정량을 지키라 그러잖아요. 정량을. 하루 한 알, 뭐 하루 두 알. 근데 저희 거는 정량이 있나요? 그냥 턴다, 뚜껑 연다, 턴다, 그냥 먹는다. 세지 말고.
한 삼십 개 먹었어, 한 번에.
그죠?
근데 안 좋은 게 있더만. 먹으면서 안 넘어가고 숨 넘어가 죽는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빈속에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laughs> 여기 딱 걸려.
밥 안 먹고 빈속에 먹어도 속쓰리 먹고 아프다고 많이 먹어도 전혀 탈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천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먹어도 속에서 부대낀 게 없어요. 정말 위가 안 좋아가지고 뭐 심각하신 분 몇 분 빼고는 그냥 이렇게 좀 많이 드셔도 빈속에 드셔도 전혀 탈이 없다. 그러면 저희가 바르는, 먹는 것만 이렇게 비타민C가 효능이 있냐? 저희 화장품 중에 좋은 게 하나 있죠. 굉장히 좋은 거. 피부에 양보하세요. 비타민C.
음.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먹으면 좋은 거 발라주면 더 좋겠죠. 산화가 된, 막아준다 그랬으니까, 산화를 막아준다 그랬으니까 요것도 이렇게 뚜껑을 딴다. 요 뚜껑을 여기다 넣는다. 가볍게 퐁 눌러준다. 퐁. 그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넣어버리고 잘 섞어주면, 잘 섞어주면 비타민C가 이렇게 섞이죠. 비타민C가 공기 중에 나오면 산화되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게 건강한 상태로 보관하려고 따로 보관하는 거예요. 이렇게 비타민C를. 그래서 비타민C와 히알루론산을 이렇게 섞어줘가지고 요거를 바르시는데, 제가 사과를 준비했어요. 사과가 먹기에도 부족한 사과지만 사과를 사과가, 사과, 감자 이런 거 썰어 놓으면 색깔이 새까맣게 변하잖아요. 가만 놔두면 완전 산화되잖아요. 근데 요때 우리가 산화된 거에 지금 비타민C 넣어주면 산화된 게 돌아왔잖아요.
응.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피부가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노화가 되잖아요. 노화가 되는 걸 산화가 된다 할 수도 있죠. 이때 딱 한 방울. 저 너무 아까워서 많이 안 넣었어요. 진짜 딱 한 방울.
한 방울이면 됐지?
어, 딱 한 방울인데 비비지도 않았어요, 지금. 딱 한 방울. 가운데 단대부터 틀려지죠. 어, 이게 한 방울만 해도 충분한 게 정말 효과가 너무 좋아요. 모르는 분들이 막 많이 부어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 아까워 죽겠어. 이렇게 발라놓잖아요. 발리는 부분은 다 <clears throat> 깨끗하게 이게 이렇게 돌아오듯이, 야, 아까쯤에 까맸던 거 하나도 없어졌죠. 그렇게 돌아오듯이 싹 산화된 게 돌아오죠.
음.
여기 조금 부족한가요? 아깝지만 조금 더 할까요? 여기다
눈물만큼 놔두고 있어.
<laughs> 찍고 왔어. 찍고 아까워서 찍고 왔어.
둘이 코딱지만큼.
<laughs> 이렇게 피부가 내가 먹어가지고 어? 먹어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피부에 직접적으로 발라주면 우리 피부 노화되는 거, 검은 버섯 생기고 잡티 생기고 이런 것이 노화잖아요. 그런 것들한테 즉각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비타민C 히알루론산 트리트먼트예요. 그러니까 먹어주고 좋은 제품 비타민C 먹어주고 발라주고, 음, 안 문질렀는데 점점 점점 하얘지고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놔두면 얘가 그냥 썰어서 이렇게 놔뒀을 때와 발라놓고 이렇게 놔뒀을 때 일주일 뒤에 보잖아요. 얘는 변함이 없이 그대로 있어요. 천천히 시들어. 얘는 새카맣게 완전히 쭈글쭈글하게 시들잖아요. 그대로 놔두면 일주일 뒤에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비싸다고 볼 수 있어요. 비타민C 뭐 요만한 게 뭐 육만 팔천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어요. 아까워서 막 아껴서 나 진짜 똥 뗀다고 막 노랗게 산화되죠. 그냥 세수 세면대 옆에다가 저는 딱 놔두고 정말 다른 거는 안 해도 씻고 나서 요거 스킨 바르고 요거 딱 발라서 무조건 비타민C 모드로 비타민C 모드로 그냥 바르고 그냥 이거 한번 해주는 거야. 이거 바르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비타민C.
응.
그리고 그냥 일 분을 채 안 해. 요것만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영양크림 바를 때 요것도 자, 나머지 하고 아이크림 바를 때 요 나머지 하고 요렇게 하면 요거 한 번 하는데 일 분 뭐 삼십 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근데 요거 아침에 그 일 분만 진짜 해줘도 훨씬 좋더라고요, 피부가. 그러니까 먹고 바르고 아끼지 말고 그냥 해주시면 점점 젊어지는 피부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